안녕하십니까. 포스코 대학생 브랜드 ambassador에 지원한 공선현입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전공알림단으로 활동하며 지역 고등학생들에게 제 전공과 학교에 대해 알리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를 통해 제가 소속된 집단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홍보 및 안내 능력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친선대사로 활동하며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공부를 바탕으로 그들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였습니다. 이 활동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고 이를 바탕으로 개인이나 기업이 해당 국가 또는 지역으로 진출할 시 필요한 요소는 무엇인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포스코의 기업 비전과 가치를 알리는 데 필요한 콘텐츠 제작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홍보 대상에 대한 이해와 애정의 필요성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저 공선현, 포스코와 사회 구성원을 잇는 포스코 대학생 브랜드 ambassador가 되어 with 포스코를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선현님의 1분 자기소개를 들었는데요. 여기서 지금부터 제가 좋은 포인트들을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포스코 대학생 브랜드 ambassador 활동이 포스코를 대표하는 20대 인플루언서라는 점을 착안하여 이와 비슷한 활동인 홍보단 활동을 언급한 것이 아주 좋은 포인트였습니다. 여기서 다만 아쉬웠던 점을 말씀드리자면 본인이 직접 제작한 컨텐츠 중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 하나 정도를 언급해주면 더욱 확실하게 본인의 장점을 어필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좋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세계 철강기업 1위 글로벌 기업이라는 포스코에 걸맞게 해외 관련 활동에 대한 경험을 언급한 것 역시 굉장히 좋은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스코의 비전과 포스코 대학생 브랜드 ambassador의 역할을 짚어주면서 준비된 인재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각인시킨 점 역시 굉장히 좋은 마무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1분 안에 본인의 이제 강점을 최대한 설명을 하고 면접관 분들과 최대한 아이 컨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지원한 대외 활동에 합격하시길 바래요. 화이팅! 아웃캠퍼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